예. 예.
네, 저 김철호 그 예비후보님 반갑습니다.
예, 예.
예, 지금 이제 이렇게 그 추운 날씨에도 이렇게 지금 밖에 나오시 인사하고 계시는데, 일단 예, 출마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예. 예, 예. 우선 우리 시민 여러분께서 요즘 그 코로나 때문에 많이 긴장되시고 힘들어하실 텐데, 저도 오늘 이렇게 예방 겸 또 직접 인사차 이래 나왔습니다. 특히 우리 구미 경제가 많이 어렵습니다. 집권 여당의 후보로서 최선을 다해서 구미 경제 살리는데 진력을 다하고 항상 살아온 것처럼 약자의 눈물과 함께 하기 위해서 이렇게 출마하게 됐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그리고 뭐 앞으로 우리 구미 발전 미래를 위해서 어떤 큰 포부를 갖고 계신지요?
예. 예. 우선 구미 경제 살리는데 집권 여당의 후보로서 당선이 된다면 모든 구미주의자를 제가 표방했습니다. 모든 의정활동의 최우선을 구미에 두고 구미의 아픔을, 구미의 어려움을 해결하는데 진력을 다하도록 이렇게 할 뿐만 아니라 구미 전체 도시를 좀 종합 디자인해서 종합적으로 디자인해 나가서 좀 그 구미가 활력을 찾고 예전의 모습을 사는데 진력을 다하도록 이렇게 아무튼 구미 제일주의에 제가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